십삼 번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펜스가 쳐 있어서 애견 있는 분들께도 좋고, 여기는 한 달밖에 안 된 카라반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프라이빗하게 어, 바베큐 할 거고요. 자, 방 좀 안내해 주시죠.
어서 오세요. 한 달 된 뉴 카라반입니다.
아, 네, 여기 월세 돼요?
아, 아니요. 저희 월세는 백만 원이고요. 아무튼 여기 보시면 인덕션 있고, 그리고 설거지도 할 수 있는 주방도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오, 에스케이 매직.
<coughs> 전자레인지, 그리고 뭐 필요한 유리컵 이런 거 다 있고요.
오, 오프너 있다.
음.
와인 오프너.
그리고 꼭 필요한 이 전기 포트, 그리고 아, 신형 전기 밥솥까지 있습니다.
여기 뭐 있나요?
아유, 없어요. 아유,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오, 냉동실.
아, 진짜 냉동실 너무 좋아요. 어휴, 새 거라서.
오, 오, 새 거라 역시.
어.
근데 진짜 새 거다.
음.
다 새 거네, 여기는.
어? 자, 화장실 깔끔하죠?
아, 여기 근데 몇 명이 자는 거야? 여기 한 명, 두 명, 여기 앉고, 여기 두 명, 네 명까지 앉을 수 있겠, 잘 수 있겠네.
다섯 명도 자고 장 드라이기도 있고요.
옷장. 어, 헤어드라이기 여기 있네.
네.
홍키파, 휴지, 그리고 이거 어메니티, 원비, 티비. 오케이.
어, 화장대.
에어컨.
아, 에어컨이 너무 시원해.
아, 그리고 여기 앉아서 여기서 실내에서 쉬기도 좋네.
자, 끝.
이렇게 후라이팬이랑 냄비들도 있네요. 쟁반 접시, 칼, 집게랑 가위. 어? 이건 뭐지?
요건 수세미, 일회용 수세미, 요거는 타월입니다.
타월. 소고기와 돼지고기까지 다양하게 사왔습니다.
있어요.
일회용 장갑, 숯이 불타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물소리 들으며 와인 한 잔. 맛있어. 먹고 있습니다. 지금 고양이가 보입니다. 저기 서 있잖아. 계속 그, 그 자리에 서 있어. 괜히 할퀴 당하지 말고.
내가 말을
출 소리만 들어도 알걸 쟤네? 먹고 있어? 사람 원래 아는구나. 어, 놀랜다. 아, 저 차 소리에 놀랬구나.
배부르다 이제. 야, 추루를 뒤로 하고 가다니. 그 추루 오리지널 맞아?
응, 먹다가 그냥
맛이 없나 봐.
맛 없다?
타일랜드? 태국 고양이가 좋아하나 보지. 야, 무슨 안 먹는다는데 계속 데리고 가.
근데 대답한다, 쟤?
어?
대답한다?
자? 배불러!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에이, 안 먹는데. 저.
이거 안 먹어?
어, 대답한다.
안 먹어?